안녕하세요, 한조메디입니다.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접촉식 체온계 엔티원입니다. 비접촉식 적외선 체온계는 위생적이고 사용이 정말 간편합니다. 체온 측정 방법입니다. 온 버튼을 누르고 사에서 육 센티미터 간격을 띄워서 측정해주세요. 더욱더 정확한 측정 방법은 이마, 양쪽 관자 쪽을 측정한 후 평균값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. 목욕물 온도 측정 방법입니다. 온 버튼을 누르고 모드 버튼을 눌러 사물 측정 모드로 변경해주세요. 모드 변경 후 사에서 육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측정해주세요. 젖병 온도 측정 방법입니다. 목욕물 온도 측정 방법과 마찬가지로 모드 버튼을 눌러 사물 측정 모드로 변경해주시고 사에서 육 센티미터 간격을 띄워서 측정해주세요. 간편한 측정 방식과 쉬운 조작 방법, 위생적인 비접촉식 적외선 체온계 엔티원입니다.